이제 욕조 빼야 한다. 어쩔 수 없이 선을 끊었어. 욕조 형태의 마지막. 욕조에서 그림도 그리고 배추절임도 붙박이장 뒤에서 곰팡이 발견.
했어.
엄마의 미련 때문에 남겨진 액자. 노출된 수도관 생각보다 불편해요.
고민.
고민하다가 붙박이 장롱 버리기로 했어. 장롱과 침대 그리고 욕조 버리기. 장롱 뒤에 엄청난 곰팡이 발견.
기로 결정.
곰팡이는 셀프 처리하려고 벽지 뜯어냈어. 벽지 뜯고 1차 소주 살포. 2차로 락스 처리. 3차 곰팡이 제거제 바르기. 기술자들은 1시간에 80만원을 측정기 사둔 것 있어서 버튼만 누르면 된다.
거리 벌더라.
도배를 셀프로 해보려고 재단 가위 꺼냈어. 전문가처럼 칼로 멋있게 잘라 쓰는 것 어렵더라. 측정치 잘 나오는 편이더라. 힘들지만 움직여야 되니까. 이만 줄여요. 다음에 봐요.